나 어디가?
저 잡아보세요.
망할
못 잡.
안 했는데? 아니야.
여기.
잡았다! <laughs>
응, 못 잡죠? 도망쳤죠? 그리고 여기 들어가죠?
어, 여기 왜 멈췄지? 어디 갔지?
여기 들어갔죠?
잡았다.
근데 갔죠? 야, 이거 왜.
야, 쟤 괴롭혀. 잡았다! 반쪽 잡았다, 반쪽 아니. <laughs> 반쪽 잡았다!
저 잡아보시죠!
반쪽 잡았다!
나 집에서.
어?
어, 나 갇혔어!
<laughs>
나 갇혔어!
야, 나한테 순간이동해, 나한테! 어? 너한테?
저기요, 저한테 와보세요.
야, 씨, 잠깐만! 야, 여기 막혔는데? 야, 여기 길이 막혔는데?
어, 막혔다고.
야, 야, 잠깐만. 야, 쟤, 야, 쟤 나갔다.
순간이동을 해.
쟤 나갔다.
어, 순간이동을 해, 그러니까.
망할. 쟤 왜 나갔냐?
순간이동 해야지.
쟤 아직도 저기 있어. 어디 갔어?
나 어디 갔는지 아는데. 그냥 순간이동을 하면 돼.
저기 있어!
순간이동?
순간이동, 똥똥. 저기 있다!
는 움직이면 돼.
씨, 야, 야!
스케이보드 X.
응.
왜?
야, 너, 야, 그, 야, 그, 너 갈고리 X!
아니, 너 갈고리 쓰는데 어떻게 가? 잡았다, 이놈.
내 이놈!
잡았다, 내 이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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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고 있었으면 저기서 그냥 짬뽕에 쳐박았을 테고.
잠시만요.
야, 하늘을 나는 건 나한테도 있지.
야, 잠깐만! 야, 나 없는데?
하늘아, 날아라! 사우나라 뭐. 어디 갔어?
저기요, 저한테 셀프해주세요.
지금 날고 있는데요? 당신 위에서 날고 있는데요?
나 여기 있는데. 쟤 일로 와.
밖으로 오지 마세요.
나 당신 위에서 날고 있어요.
야, 나비 어디 갔어?
아니, 너무 내가 너무 높이 날아왔잖아.
저한테.
너무 아래에 있잖아, 당신요.
야, 잠시만, 나비 어디 갔어?
당신 너무 아래 있잖아요.
<laughs> 야, 너 내 위에 있었어, 야.
나비 어디 가?
당신 너무 아래 있잖아요.
<laughs>
전 이게 더 빨라요.
나비야.
어, 방금 뭐가 떨어졌는데.
호이?
저기요, 지금 당신은 멀리 떨어져 있어요.
아닌데요? 저 여기 있는데요? 방금 뭐, 언제 갔지, 저걸?
사요나라 보그노 베이비.
야!
<laughs> 김민호 나스레르.
야, 장난치지 마. 어? 잠깐만. 여긴 어디?
나비 아직도 저기 있나?
순간이동을 해야, 어? 네이클럽. 나 봤는데, 방금.
나 갇혔어. 나 갇혔어. 나 갇혔어.
그냥 날면 돼, 하늘을.
나 갇혔어. 봐봐. 제가 저.
하늘을 날면 돼. 하늘을 날면 통과돼.
근데 저기요, 저는 여기에 갇혔거든요.
그니까 하늘 나라니까.
하늘을 날면 된다니까?
하늘 나면 돼.
하나, 둘, 셋 하면 나는 겁니다.
가야, 가야, 특구공 폭탄.
어디 있다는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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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지호야!
아, 라면 맛있겠다.
<laughs>
지호한테 올려, 지호한테 올려, 지호한테.
나 고양이가 나 친해, 어? 나 콩콩.
난 여기 숨어 있을게요.
야! 야!
전 여기 숨어 있, 숨어 있겠습니다.
야! 나비 가만히 있어.
아니, 참아.
하면서 쟤 갑자기 숨 쪄가지고 죽음. 얘 제 액체야, 야 고양이 액체야. 야 사실상 고양이 액체야.
순간이동 완료.
씨, 왜 나한테 던져?
탑승.
각자 폰으로 해보죠.
<laughs> 뭐야? 아니, 날고는 있는데 프로펠러가 왜?
각자 폰이에요. 오빠는 태인이 폰에.
계속 보내야지.
왜, 왜 자꾸 나한테 던져?
네. <laughs>
이건 누구, 이건 누구 핸드폰인가?
그냥 순간이동을 하면 되지. 나 얘한테 탑승해 있어.
그거 내 폰 아닌데.
너 폰이잖아.
이거 누구 폰?
저기요.
이거 네 폰이잖아, 씨.
아닌데? 나 이 폰인데?
아, 그러니까 얘 폰.
내 폰 정답? 저기요, 잠시만요.
나 활기야, 동현이 형이 물치랑 활기야랑 거, 거래다?
어?
개꿀인데?
야, 야, 여기 열어줄 시간이 들어왔어, 나?
어, 도화지 하자.
뭐지? 나 무서워.
야, 도와줘, 잘해.
나 고수야.
나 무서워. 나 못해.
야, 나비 어디 갔어? 나비 어디 가?
뭐야?
저기 뭐야? 야, 저기 봐봐. 야, 저기 안에 있어, 피아노 안에.
뭐야?
저기 나 피아노.
야, 이거 하자.
아, 싫어.
싫어.
나 도와달래.
저기요, 그냥 이거 하죠.
문어 하고 싶다. 문어 해보고 싶다. 나 그거 못해.
저 이거 싹고수인데 제가 캐리해줄 사람.
어떤 거?
잠깐만요. 문어라고만 변신하고요.
저기요, 강아지세요? 어, 고양이는 그냥 확 해야 되나? 야, 나한테 갑자기 던지지 마야. 야, 특히 얼굴 좀 던지지 마야.
야, 여기 사람 진짜 많은데?
야, 던질, 야! 야, 잠깐만! 야, 잠깐만! 야, 나비야, 빨리 내려가!
나 왜
나비야, 내려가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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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었다! 나비야, 나 뜨거워! 이씨. 이씨, 난, 나 고양이.
형, 여기 고래도 나타났어.
왜? 난다고 해. 에이, 신호아.
아, 공격 좀 하지 마세요, 이 아저씨들. 다 캐리 해주세요.
따따따따따따따따.
저기요.
야.
다 캐리 해주세요. 저도 따라 들어갈게요.
마사지.
저랑 팀하실 분 손.
저요.
저요.
저 몇 승 했는지 보여줄게요.
몇 승인데요?
야, 쟤 마사지 시원한 거
까먹었어요.
저 삼백오십일 승이요.
보는데? 삼백?
아니, 못, 못 들어가.
봐봐요. 여기요. 삼백오십일 승.
아니, 못 들어갔는데. 어...
야, 너 오늘 몇 시까지 놀 거야?
저요?
응?
저희, 저요?
아저씨도 쉬어야지. 여섯 시까지만 딱 놀아.
네.
응.
아니, 이게 안 들어가. 너 참가 안 돼 있어.
모두 닦기 하고 들어와 봐야겠다. 무게 하실 분.
무게, 나, 나 이거 무게 안 하는데.
안 돼요.
불을 하실 분.
저요!
아, 싫어요.
합시다.
저요, 이거예요.
합시다. 지원 혹시 합시다.
왜요?
불을, 불을 들어갈게요.
제가 이거 캐리 해줄 테니까요.
야, 쟤 잡아봐. 야, 쟤 마사지 좀 하게.
나 불을 들어왔어요.
잡아, 저기요, 일 대일이에요.
일대일 뜨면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.
아니에요. 저 못해요. 빨리 들어오.
잘해요. 불을 빨리 들어오세요.
아니!
야, 얘들아, 쟤 좀 잡아봐.
그럼 집 나가세요.
싫어요.
어딨어? 야, 쟤 화장실 있다. 쟤 화장실 있는데?
저기요, 집 나가세요.
제 남자인 걸로 아는데?
왜요?
제 여잔데?
여자야?
What?
저기요.
헐, 안 해.
줘봐. <laughs>
나가세요.
왜요?
싫어요.
왜요?
저기요, 신고할 거예요.
왜요?
왜요?
이거 안 할 거면 당장 가시라고요.
뭐야?
이유. It's me.
이유, 가세요.
싫어요. 왜요?
이유가 가세요 하면 제가 갈 것 같습니까?
네.
안 가요?
저기요, 그러면 저희 집에 도둑으로 신고할 거예요.
아니, <laughs> 네가 야, 솔직히 어이없지 않냐? 인정?
아니. 저기요, 저 진짜로 못한다니까요.
어떻지?
저 캐리 팔았어요.
야!
와, 와, 킨 나왔다.
저기요. 집 가세요.
그것도 타라가 있어?
집 가세요.
살아있어. 왜요? 그렇게 찍어 얘는.
신고할 겁니다. 일이칠으로 신고할 겁니다.
얘는! 아, 너 왜 나만 신고해?
저기요!
애상아, 너 신고 안 했지? 애상아, 신고 안 했네?
진짜 한다. 진짜 한다.
아니, 우리도 하고 싶은 거 하자!
봐봐, 진짜 한다. 그러면 집 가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맞아, 너가. 쟤는 우리, 우리, 야, 우리 나중에 부러워하실?
아니, 지금 해야 돼. 아니, 내,